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부동산 꿀팁을 전해드리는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입니다. 아, 요즘 주택시장은 집값이 자꾸 떨어지고 전셋값이 떨어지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 쌓이는 매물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중개업소에는 주택을 물어보는 발길이 끊겨 매일 걱정으로 세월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와중에 지방에는 벌써부터 미분양의 공포로 인해 제발 아파트 분양하지 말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2, 3년 후에는 집 없는 사람들은 집 사기 좋은 세월이 올듯 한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서울 아파트 값은 6개월째 내리막을 걷고 있습니다. 하늘 끝까지 오를 것 같던 집값이 드디어 똑똑한 땅 앞에 무릎을 꿇고 다시 3, 4년 전 옛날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택은 값이 오르고 내리고 난리를 치고 있지만 아, 똑똑한 토지는 항시 변함이 없이 꾸준히 인플레, 인플레를 따라 두 배로 오르고 세 배로 오르면서 우리들의 재산을 불려주고 있습니다. 아, 이미 평택에 땅을 사신 분들도 적게는 몇천만 원, 어, 많게는 몇억씩 올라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아, 우리들이 노후에 잘 살려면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하는데, 아, 똑똑한 땅은 모두 평택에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평택은 수도권 남부에 있는 개발지나 개발 예정지로서 어, 모두 땅이 똑똑하기 때문입니다. 평택은 20개의 산업단지가 공사 중에 있는데, 어, 산업단지 한 곳에 공장 30개씩만 지어도 600개의 공장이 들어서게 됩니다. 어, 공장 600개가 들어서면 완전 산업도시로 바뀌게 되고, 항구가 네 배로 커지게 되면 진짜 똑똑한 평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얼른 평택으로 오세요. 주택에 이제 미련을 버리고 똑똑한 평택 땅에 투자해 놓으면 노후 대비는 아무 걱정이 없으실 겁니다. 지금 거미줄처럼 뻗어가는 교통망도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제2서해안고속도로를 비롯해서 안산선, 부발선, 서해안복선전철이 가로, 세로 구분 없이 놓여지고 있습니다. 평택항의 꽃 화양경제 신도시는 84만 4천 평 여의도 크기만 한데, 아파트 2만 5천 가구가 들어서고, 학교 8개, 관공서, 백화점 등이 들어서고, 평택항구 상주 인구 60만 명이 입주를 하게 됩니다. 서해안 복선전철은 여의도를 출발해서 충남에 닿게 되는 서해안의 핏줄입니다. 평택 항구에서 서해안 복선 전철을 타고 40분 만에 여의도에 닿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 천지가 개벽이 되는 평택 항에서 부자도 되고 투자도 하는 일거양득의 꿈을 꾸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 지금은 논밭일지라도 먹지 않아 산업도시가 될 토지에 투자해 보세요. 저절로 부자되신 기분이 될 것입니다. 21세기 부동산 힐링 캠프는 여러분의 휘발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투자 지팡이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짓고 다닐 지팡이는 부동산 힐링 캠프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얼른 전화하세요. 예약 전화는 031-681-6627번입니다. 감사합니다.